나 VRC 안에서 그 쿠키님을 뵈는 게 2, 3년 만에 뵈는 것 같거든요.
쿠키보다 불건전한 데스퍼 선생님입니다.
난 카메라 좀 가릴게.
어이가 없네.
<laughs> 좀 제대로 못 담았어. 괜찮은 것 같아요. 왜 그러시죠? 쿠키 학생!
다시.
자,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laughs>
이 사람 이상하게 해석해. 이 사람 이상하게 해석해.
너무 좋아, 재밌다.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쿠키님이 요청을 하셨네요. 좋습니다. 여기로 오실 건가 봐요. 오늘 마지막이니 화끈하게 가나요? 일단은 근데 뭐 할 거예요? 일단 여기 지금 보이시죠? 쿠키님만을 위한 봉입니다. 쿠키님을 위한 매끈한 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쿠키님만을 위한 봉입니다. 아이고, 또 오셨으니까 인사하러 가야겠죠? 저기 오셨... 어?
아, 잠깐만요.
<laughs> 아, 쿠키님. <laughs> 요정이 되셨는데.
왜 그래요? 로봇으로 나오죠?
<laughs> 고블린이다! 고블린이다! 전투 준비! 나 VRC 안에서 그 쿠키님을 뵈는 게 2, 3년 만에 뵈는 것 같거든요? 맨날 방송으로만 봤지.
아, 잠깐 옷 좀 다시 갈아입을게요.
헉, 옷을 갈아입는다고요? 헉, 어머 어머.
여기 계신 분은 쿠키보다 불건전한 데스퍼 선생님입니다.
<clears throat> 난 카메라 좀 가릴게.
어이가 없네.
가만히 있어봐요. <laughs> 아, 다들 어서 오세요. 오늘은 여기 송하신 분과 합방을 하게 되었는데,
숭하신 분하고 제가 건전하신 분하고의 케미를 한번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반대입니다. 반대입니다. 반대, 반대. 이제 건전한 사람과 송한 사람.
건전하고 숭하고 의상부터 보세요. 의상 여러분들 요거 된다.
의상이요? 의상?
이거
의상? 지금 뭐 하시는? 지금 이게 시작부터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시작부터 삭수가 노랗다. 요 노란, 삭수가 노랗다. 이거 노랗잖아요.
사람이 실수를 할 수
<laughs> 실수? 실수요? 아, 실수로 남의 옷도 좀 이렇게 벗기고 막.
있죠. 예. 불가항력이죠. 자연의 이치인 거다. 내가 이제 실수를 한 거는 어쩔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무슨 말 하는 거냐?
아, 내가 하는 거는 모든 그 세계를 통틀어 그냥 자연의 이치다. 그러니까 거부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가만히 있어봐, 옷 좀 벗기게. 약간 이런 뜻인가요?
아니.
<laughs> 아닌가?
진짜 배우러 왔어.
그럼요. 진짜, 진짜 알려주려고. 자,
<laughs>
좋습니다.
갈아입어야 되나요?
네, 갈아입으시면 됩니다.
아, 방송사고 날 수 있으니까 무서워요.
좋습니다. 방송사고. 저도 약간 확인 좀 할게요. 네. 아, 지금 갈아입으시면 돼요.
저만 갈아입어요? 문제 없죠?
문제가 있어요. 좀 덜 야한데?
문제가 뭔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큰일 났다.
아, 아니요, 괜찮아요. 아, 어차피 연습하는 거니까 너무 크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gasps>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못 살겠다, 진짜.
<clears throat>
못 살겠다, 진짜. 마지막 날까지 더 하자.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laughs>
<laughs> 왜 그러시죠? 쿠키 학생!
잠시.
자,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그쵸, 그쵸. 오!
<laughs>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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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좋아요, 좋아요.
그니까, 자, 손을 뻗고,
네. 잡고, 네네, 뻗고,
잡고, 잡아 당기면서,
스페이스, 그쵸. 당기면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돌면서. 그쵸, 그쵸.
이런 느낌인가요?
그거를. 맞아요, 맞습니다. 그게 맞아요. 아, 잘하고 있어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laughs> 이게 맞을까?
아, 좀 어렵나요? 그거 맞아요. 그거 맞긴 한데, 봉에서 살짝 좀 거리감을 좀 어느 정도 두긴 해야 됩니다.
좀 어렵네요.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네네네.
거리감을 둔 상태로
그쵸. 올라가서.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제 그거를 조금 더 빠르게, 더 자연스럽게 하면은 이제 진짜 뭔가 타고 내려가는 듯한 느낌이 날 거예요.
이런 느낌인 건가요? 빠르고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보기에.
아,
이후 데스퍼님과 쿠키님은 둘이서 오붓한 시간을 보내며 아주 긴 시간 동안 연습만 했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실전.
그러니까 여기까지?
아, 좋아요. 본인이 이쁜 여자아이다라는 이 포즈를 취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 이 사람 이상하게 해석해.
<laughs>
이 사람 이상하게 해석해.
좋았어. 너무 좋아, 재밌다.
자, 갑니다.
네. 오! 야! 방금은 진짜, 진짜 좋았습니다, 진짜.
이런 느낌?
아, 근데 내가 카메라를 제대로 못 담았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좀 제대로 못 담았어. 오, 좋습니다. 오, 야, 창조의 발전. 좋습니다. 이제 거기서 돌고 나면 뭐 해야 될까요? 아니죠. 볼 부풀리는 거 말고.
돌고 나면 수고하셨습니다.
그쵸. 아니, 아니죠. 돌고 나면은 약간 그 다음 뭔가 이어져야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 다음 무언가가.
아, 다음 무언가가.
그쵸, 그쵸. 네, 다음 무언가가 이어져야죠. 뭘까요?
안녕하세요. 편집자입니다. 뭐긴 뭐예요, 데스퍼님. 바로 실전 투입이죠. Let's go.
참고로 아셔야 되는 게 저도 이제 온천에서는 선생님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깜짝이야.
쿠키님 따라가면 변태적인 곳 갈 수도 있어요.
응?
조심해야 돼.
쿠키님 따라가면 변태적인 곳 갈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 아, 그래요?
아니거든요.
아,
원래 저장 안 해놨니? 내가?
예? 여러분들 이게 뭔 방송인가 할 수도 있는데 저도 뭔 방송인지 모르겠습니다. 쿠키는 위험해요? 모두가 쿠키님은 위험하다고 자꾸 채팅을 치고 있는데 궁금합니다.
이러다 터뜨리려 그래. 잠깐만.
<laughs>
야, 벌써부터 뭐야? <laughs> 무슨 생각하고 있어, 이 사람들. 이 사람 시작부터 무슨 생각하고
아니, 온천 왔으면 갈아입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저기요? <laughs> 너무 가까운데요? 잠깐 부담돼, 부담돼. <laughs> 부담돼, 부담돼.
부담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하면 재미없잖아.
변태 같아, 변태 같아, 변태 같아. 아니, 이 양반, 아니, 진짜 표정이 진짜, 진짜 변태였어, 방금은. 진짜, 진짜, 진짜 변태였어. 좀 위험한데, 네.
이렇게 데스퍼님과 쿠키님은 봉춤을 모두 무사히 마치고
진짜, 진짜 변태였습니다. 네.
마스터의 말을 따라주셔서
두 번째 코스인 온천에 오게 되고 쿠키님은 데스퍼님의 마스터가 되게 되는데.
아니, 사기꾼 아니야, 이거. 사기꾼. <laughs> 사기꾼이야. 온천물 데워져 있어요.